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뭐야. <clears throat> 아침만 되면 이렇게 목이 이렇게 <clears throat> 잠기는지. 영하 1도의 아침. 역시 공기가 남다르네요. 남달라. <laughs> 제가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죠. <laughs> 머리 하나만 염색했는데도 이렇게 느낌이 확 다릅니다. 진짜 밝은 머리를 정말 오래 했던 것 같아요. 밝은 머리 진짜 오래 했는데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톤 다운을 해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색깔이 좀 적응이 안 됐어요. 주말 내내. 주말 내내 적응이 안 되다가 지금 이제 아, 이게 원래 내 머리 색이구나 <clears throat> 이러면서 이제 어느 정도 인정하게 됐죠. 저는 지금 어디를 가냐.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방 쪽 촬영을 위해도 삼성병원에 갑니다. 병원을 웬만하면 같은 날에 잡으면 참 좋을 텐데 병원은 그렇게 하지 않죠. <laughs> 자기네들 사정이 더 중요한 거니까. 그래서 지금 오늘은 오전에 촬영이 잡혔어요. 그래서 오전이면 또 차 엄청 막히잖아요. 차 엄청 막히니까. 그래서 오늘은 그게 또 수인분당선이 가더라고요. 네, 수인분당선이 가서 그래서 수인분당선을 타고 그러고 가려고 합니다. 물론 1시간의 기나긴 <laughs> 여정을 가야 되지만, 네, 그래도 만약에 앉아서 갈 수 있으면 좋긴 한데 지금 출근 시간 아니겠어요? 출근 시간인가? 요즘에는 이제 자영업자의 삶이라 출근 시간에 약간 그런 걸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수인분당선을 타고 1시간의 지하철 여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늘이 무지하게 맑네요. 근데 햇빛은 엄청 강렬하다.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그래서 춥습니다. 추워. 딱 어떻게 수서역에서 딱 일어났어요. 못 일어날 뻔했네. 집에 마스크 천지인데 마스크를 1,000원 주고 샀어요. 아, 이놈의 정신머리. 여기서 셔틀버스가 8분마다 있는데 마스크를 꼭 필수적으로 써야 된다는데 모르겠어요. <laughs> 진짜인지. 또 안 태워주면 안 되니까 일단은 타봤거든요. 그래서 일단 여기 수서역 1번 지하철역으로 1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 셔틀버스 장이 있어요. 매번 8분마다 온다는데 일단 2명 기다리고 있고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금방 왔어요. 일단 갈 데가 문제가 갈 데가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버스를 타고 가야 되나?
배가 심각하게 고파요. 핸드폰까지 안 생기나 했다. <clears throat> 올렸나? 오늘은 김밥이랑 김밥 먹어야겠어. 이렇게.
메뉴를 선택해주세요.
배가 미친 듯이 고프네. <clears throat> 배가 고프다. 오늘 유방 엑스레이랑 여러 가지를 찍었는데 예전에 받은 것보다 훨씬 아팠던 것 같아요. <laughs> 내 가슴이 없어지나? 이러다가 터지는 거 아니야 정도로. <laughs> 터지는 게 있는 건 아니지만 와, 진짜 엄청 아프더라고요. 아휴, 이게. 저기 봐, 바지 봐요. 바지는 이러고. 저기 봐, 택배 쌓여있는 거 보여요. 요즘에 이러고 삽니다. 이러고 살아요. 먹고, 먹고, 먹고. 너무 맛있어. 이제 병원 갈 때 그렇게 가도 될 것 같아요. 그냥 타고. 그냥 좀 자다 일어나니까 바로 도착하더라고요. 그래서 굳이 힘들게 차를 끌고 갈 필요가 없겠구나. 그렇게 생각을 했죠.
내일은 <clears throat> 여주 현장이 있어요. 그때 한번 견적 보러 갔었죠. 그래서 여주에서 현장을 하고 <clears throat> 그날 현장을 마무리한 선생님들끼리 조촐한, 네, 1박 2일, 네, 야유회? <laughs> 야유회는 좀 그렇고, 1박 2일을 가기로 했습니다. 빨리 끝나야 될 텐데. <laughs> 걱정이네. 뭐 다 잘하시는 선생님들이니까 저도 열심히 해서 빨리 끝나고 잘 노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짐도 싸야 되고, 네, 오늘 이따 오후부터 <laughs> 일단 오전에 좀 쉬고, 아, 그거 갔다 왔다고 피곤해. 좀 쉬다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병원 갔다 온 브이로그를 찍어봤습니다. 내일은 찍을 정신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내일 뵐게요. 안녕.
잠시 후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도청, 시청, 문화의 전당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
밥에다 비벼놓은 넣어서 비벼놓은 것 같은데.
아, 그래야 되겠다. 그래야 되겠다.
여기 있어요.
네.
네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정여터이다습니다. 아, 엊그제죠? 1박 2일 일한 김에 워크숍이라 그래야 되나? <laughs> 네, 갔다 온 다음에 뭐 여주 가서 나름 힐링이 된 것 같아요. 가서 같이 뭐 술은 제가 못 먹지만 같이 얘기도 하고 같은 업계에 있는 사람들끼리 뭐 이런저런 뭐 여러 가지 뭐 고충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얘기하면서 너무 재밌었던 시간이고, 그리고 뭐 거기에서 이제 새로운 환경에서 또 콧바람도 좀 쐬고, 그래서 너무 재밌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많이 영상을 찍지는 못했지만, 예, 그냥 간단하게나마, 예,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수능 날이네요. 예, 오늘이 며칠이지? 11월 12일인가? 날짜 개념이 점점 없어져서 <laughs> 예, 목요일인데, 수능 날이라고 하네요. 그래도 오늘 수능 날은 항상 엄청 춥거나 뭐 눈이 오거나 이상 현상이 많이 일어나는 날인데, 오늘은 뭐 비가 온다고 하는데 제가 아직 밖을 나가보지 않아서 <laughs> 날씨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, 항상 수능 날은 날씨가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수능 날 겸 저는 이제 수능과 전혀 상관없는 <laughs> 저의 이제 밥벌이잖아. 예, 밥벌이를 하러 이렇게 가게 됐습니다. 오늘 가는 데는 인천이고요. <laughs> 그래서 먼 발걸음 해야 돼서, 예, 또 한 1시간 30분 전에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열심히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열심히 출발! 오늘도 하루도 열심히 아자아자 갑니다. 안녕. 안녕하세요. 피곤해. 마지막은 <laughs> 이렇게 <laughs> 또 차 안에서 마무리를 하는 걸로. 오늘 인천은 현장이 한 1시간 정도 delay 돼서 1시간 하고 또 갑자기 김포에 또 견적이 잡혀가지고, 예, 김포 견적 갔다가, 네, 지금 이제 나왔습니다. <laughs> 너무 힘-, 어제 여파가, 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, 완전 10시에 잠들어가지고 그나마 지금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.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. 어제 너무 늦게 잘 수가 없었어요. 어제 완전 막 잠에 취해가지고, <laughs> 그날 이제 1박 2일 했을 때 막 선생님들이랑 얘기하고 막 이러느라고 거의 3시 반인가 4시에 잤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거의 반수면 상태로 막 운전을 해가지고 막 밤에도 막 정신없이 자고 이렇게 했는데, 그래도 오늘 잘 만족스럽게 잘 끝냈고, 근데 항상 일주일은 기다려야 된다. <laughs> 예, 그러니까 고객님이 지금 만족하고 뭐 이렇게 돼도, 또 이게 또 물건을 찾으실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, 그래서 일단은 좀 생각을 좀 일주일은 좀 기다렸다가, 예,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. 여기 김포도 계약이 되면 좋겠는데, 근데 요즘에 왜 이렇게 인천 쪽이랑 김포 쪽이 잡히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전 너무 먼데. 예, 그래서 배부른 소리 하죠. 예, 일이 들어온 것만 해도 어딘데. <laughs> 예.
그래서 오늘 잘 마무리를 이렇게 지어보려고 합니다. 요즘에 뭐 또 이번 주는 좀 정신이 없겠네요. 예, 이번 주는 좀 정신이 없게 지낼 것 같고, 다음 주는 예, 또 병원 다니느라고 정신이 없을 것 같고, <laughs> 예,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, 아마 막 영상이, 예, 막 병원 가는 영상이 좀 이번에는 많아가지고, 예, 병원 가는 거 위주로 좀 찍지 않을까 <laughs> 합니다. 예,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, 예, 저는 집으로 1시간의 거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언제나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리는 거 있죠? 언젠가는 없습니다. 오늘이 시작입니다. 그러면 저도 집으로 출발해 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정리어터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까지 안녕. 뭐. <laughs>